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있어야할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미국 사람이 파리에 있는 어느 골동품 가게에서 오래되고 낡아 빛바랜 진주 목걸이 장식품이 마음에 들어 좀 비싼 듯 했지만 500달러에 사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현찰이 좀 필요해서 그것을 집 근처에 있는 보석상에 가지고 갔더니 보석상 주인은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상기된 표정으로 2만 달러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일단 그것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가 그 다음날 꽤 알려진 골동품 가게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골동품 가게의 주인도 역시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5만 달러를 드리겠습니다. 그는 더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솔직하게 골동품 가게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색깔이 다 바랜 진주 목걸이인데 왜 그렇게 값이 많이 나갑니까? 그러자 골동품 가게 주인은 의외라는 듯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아직도 모르고 계셨습니까? 그러면서 돋보기를 진주 목걸이에 들이대면서 자세히 쳐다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황제 나폴레옹으로부터, 그리고 오른편에는 나폴레옹 황제의 친필 사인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가게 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진주 목걸이의 자체만으로는 불과 몇십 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적혀 있는 글씨와 친필 사인 때문에 그렇게 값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석 값보다는 거기에 적힌 글값이 훨씬 더 비쌌던 것입니다. 아무리 진주 목걸이에 황제 나폴레옹의 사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고물상에 있으면 불과 500불짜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땅히 있어야할 자리에 있으니까 엄청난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있어야할 자리를 찾아 스스로의 가치를 높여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꽃잎이 모여 꽃이 되고 나무가 모여 숲이 되고 미소가 모여 웃음이 되듯 기쁨이 모여 행복이 되는 거지요. 오늘 어디에 있든 사랑받을 만큼 가치 있는 곳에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있어야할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미국 사람이 파리에 있는 어느 골동품 가게에서 오래되고 낡아 빛바랜 진주 목걸이 장식품이 마음에 들어 좀 비싼 듯 했지만 500달러에 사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현찰이 좀 필요해서 그것을 집 근처에 있는 보석상에 가지고 갔더니 보석상 주인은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상기된 표정으로 2만 달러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일단 그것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가 그 다음날 꽤 알려진 골동품 가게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골동품 가게의 주인도 역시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5만 달러를 드리겠습니다. 그는 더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솔직하게 골동품 가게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색깔이 다 바랜 진주 목걸이인데 왜 그렇게 값이 많이 나갑니까? 그러자 골동품 가게 주인은 의외라는 듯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아직도 모르고 계셨습니까? 그러면서 돋보기를 진주 목걸이에 들이대면서 자세히 쳐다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황제 나폴레옹으로부터, 그리고 오른편에는 나폴레옹 황제의 친필 사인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가게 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진주 목걸이의 자체만으로는 불과 몇십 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적혀 있는 글씨와 친필 사인 때문에 그렇게 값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석 값보다는 거기에 적힌 글값이 훨씬 더 비쌌던 것입니다. 아무리 진주 목걸이에 황제 나폴레옹의 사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고물상에 있으면 불과 500불짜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땅히 있어야할 자리에 있으니까 엄청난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있어야할 자리를 찾아 스스로의 가치를 높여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꽃잎이 모여 꽃이 되고 나무가 모여 숲이 되고 미소가 모여 웃음이 되듯 기쁨이 모여 행복이 되는 거지요. 오늘 어디에 있든 사랑받을 만큼 가치 있는 곳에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있어야 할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미국 사람이 파리에 있는 어느 골동품 가게에서 오래되고 낡아 빛바랜 진주 목걸이 장식품이 마음에 들어 좀 비싼 듯 했지만 500달러에 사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현찰이 좀 필요해서 그것을 집 근처에 있는 보석상에 가지고 갔더니 보석상 주인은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상기된 표정으로 2만 달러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일단 그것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가 그 다음날 꽤 알려진 골동품 가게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골동품 가게의 주인도 역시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5만 달러를 드리겠습니다. 그는 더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솔직하게 골동품 가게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색깔이 다 바랜 진주 목걸이인데 왜 그렇게 값이 많이 나갑니까? 그러자 골동품 가게 주인은 의외라는 듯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아직도 모르고 계셨습니까? 그러면서 돋보기를 진주 목걸이에 들이대면서 자세히 쳐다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황제 나폴레옹으로부터, 그리고 오른편에는 나폴레옹 황제의 친필 사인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가게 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진주 목걸이의 자체만으로는 불과 몇십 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적혀 있는 글씨와 친필 사인 때문에 그렇게 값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석 값보다는 거기에 적힌 글값이 훨씬 더 비쌌던 것입니다. 아무리 진주 목걸이에 황제 나폴레옹의 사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고물상에 있으면 불과 500불짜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으니까 엄청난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있어야 할 자리를 찾아 스스로의 가치를 높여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꽃잎이 모여 꽃이 되고 나무가 모여 숲이 되고 미소가 모여 웃음이 되듯 기쁨이 모여 행복이 되는 거지요. 오늘 어디에 있든 사랑받을 만큼 가치 있는 곳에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있어야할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미국 사람이 파리에 있는 어느 골동품 가게에서 오래되고 낡아 빛바랜 진주 목걸이 장식품이 마음에 들어 좀 비싼 듯 했지만 500달러에 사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현찰이 좀 필요해서 그것을 집 근처에 있는 보석상에 가지고 갔더니 보석상 주인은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상기된 표정으로 2만 달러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일단 그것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가 그 다음날 꽤 알려진 골동품 가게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골동품 가게의 주인도 역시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5만 달러를 드리겠습니다. 그는 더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솔직하게 골동품 가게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색깔이 다 바랜 진주 목걸이인데 왜 그렇게 값이 많이 나갑니까? 그러자 골동품 가게 주인은 의외라는 듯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아직도 모르고 계셨습니까? 그러면서 돋보기를 진주 목걸이에 들이대면서 자세히 쳐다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황제 나폴레옹으로부터, 그리고 오른편에는 나폴레옹 황제의 친필 사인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가게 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진주 목걸이의 자체만으로는 불과 몇십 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적혀 있는 글씨와 친필 사인 때문에 그렇게 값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석 값보다는 거기에 적힌 글값이 훨씬 더 비쌌던 것입니다. 아무리 진주 목걸이에 황제 나폴레옹의 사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고물상에 있으면 불과 500불짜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땅히 있어야할 자리에 있으니까 엄청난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있어야할 자리를 찾아 스스로의 가치를 높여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꽃잎이 모여 꽃이 되고 나무가 모여 숲이 되고 미소가 모여 웃음이 되듯 기쁨이 모여 행복이 되는 거지요. 오늘 어디에 있든 사랑받을 만큼 가치 있는 곳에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있어야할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미국 사람이 파리에 있는 어느 골동품 가게에서 오래되고 낡아 빛바랜 진주 목걸이 장식품이 마음에 들어 좀 비싼 듯 했지만 500달러에 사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현찰이 좀 필요해서 그것을 집 근처에 있는 보석상에 가지고 갔더니 보석상 주인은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상기된 표정으로 2만 달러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일단 그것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가 그 다음날 꽤 알려진 골동품 가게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골동품 가게의 주인도 역시 한참 동안 감정을 한 후 5만 달러를 드리겠습니다. 그는 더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솔직하게 골동품 가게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색깔이 다 바랜 진주 목걸이인데 왜 그렇게 값이 많이 나갑니까? 그러자 골동품 가게 주인은 의외라는 듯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아직도 모르고 계셨습니까? 그러면서 돋보기를 진주 목걸이에 들이대면서 자세히 쳐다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황제 나폴레옹으로부터, 그리고 오른편에는 나폴레옹 황제의 친필 사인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가게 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진주 목걸이의 자체만으로는 불과 몇십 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적혀 있는 글씨와 친필 사인 때문에 그렇게 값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석 값보다는 거기에 적힌 글값이 훨씬 더 비쌌던 것입니다. 아무리 진주 목걸이에 황제 나폴레옹의 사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고물상에 있으면 불과 500불짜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땅히 있어야할 자리에 있으니까 엄청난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있어야할 자리를 찾아 스스로의 가치를 높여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꽃잎이 모여 꽃이 되고 나무가 모여 숲이 되고 미소가 모여 웃음이 되듯 기쁨이 모여 행복이 되는 거지요. 오늘 어디에 있든 사랑받을 만큼 가치 있는 곳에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